오프닝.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이름 부탁드려요.
조용히 하네? <laughs> 자, 조용히 하네?
저는 도뱀이라고 해요.
오늘 할 것은 배식.
예. 아, 오프닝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어쩌라고?
오프닝 하지마 그냥.
야, 하지마.
<laughs>
찍어. 우린 반전의 미를 살려야 합니다.
아, 그건 에바인 듯.
반전의 미!
No.
반전의 미!
No.
아.
안돼! 반전의 미! 안돼!
No.
왜 맞지?
마지막.
<laughs> 녹두 말하는 거 핑 차이, 생, 생각하는 거 핑 차이 남?
아, 눈부셔.
<laughs> 뭔 핑체.
안 돼, 녹두 생각하는 게 핑 차이였어.
Attackers need to locate and defuse bombs.
으, 안 돼.
아, 개새!
미친.
뭐야?
뭐요?
이 망할 녹두냐나!
절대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Nice kill bro. <laughs> 아니, 저거, 씨.
나이스 킬.
나이스.
어우. 안녕?
오핑에 핑카요.
왜요?
어, 계단에 있었누.
선물이야.
아, 교감하고 있었는데 왜.
교감. 어이.
잘 먹어라.
아, 안 돼.
So good! 어, 이 판 지면 당신 탓이야.
왜 있어? 돈, 어?
너 때문이야.
녹두 때문이야.
아이, 나갔어.
네?
내가 잘못했어. 그게 그렇게, 그게 그렇게 마음 상했니?
안 돼. 안 돼. 왜 나가?
Hello there.
좆됐네. 아니, 넌 왜 하는데 그거를.
네.
응, 안 때릴 거임.
뭐야, 왜 여기 강화 안 해놨어?
안 해놓는 게 정성이거든. 어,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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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화이팅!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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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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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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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즐기면 모르네 이거. 어?
<laughs>
아니, 이 새끼야. 무기, 무기급이에요, 이거.
그냥 바로 와. 네?
무계급에서도 질게 많은 게 우리야.
무기급에서 해야 돼. 이거 즐김 해야 돼요.
그놈의 질김.
오호호호호.
어, 무서워요. 무서워요. 굉장히 무서워요.
어, 잠깐만, 무서워요.
아, 아, 퍼킹 살려줘요.
런 때릴 거임. 안돼, 이 멍청아!
오? 왜, 왜 안 지켜줬어? 너 때문이야.
어, 난 도망가기 바빴거든.
Enemy drone is moving into position.
어, 들어왔다.
You have been spotted.
<laughs>
어.
마세요. 아, 너시지.
난 칼리로 러쉬 뛰어야지.
아저씨 칼리로 너 러쉬를 뜬다고요?
디퓨저 든 거 안 보여?
제발, 제발 그것만은.
To locate and defuse bombs.
디퓨저 든 거 안 보여 지금? 난 칼리로 러쉬를 뛸 거라고. 빰빰 빠바밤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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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리 개느려 빰빰 빠바밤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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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밤.
갑시다. 엇, 흐아!
어, 어, 이 자식 그냥.
아!
승어야! 내가 복수해줄게!
왜, 왜 저기 누워있냐?
아! 까비!
거기 갔네?
근접 때릴 수 있었는데.
왜 그랬어?
아이, 눈부셔.
와, 나 그 말 하려고 했는데.
나이스. 난 여기서 용감하게 설치를 할 것이다. 그 누구보다 용감하게! 용감! 그만. 어,
때문이잖아. 왜 그런 거야, 도뱀아.
난 일 킬은 했어.
어쩌라고, 내 생각이야?
넌 일 킬도 못했잖아.
어쩌라고.
이 자식이 양심이 없네?
내다 팔았어. 됐냐?
어우, 돈 많이 벌었어.
아니.
잘했어.
안돼, 카피타오.
여기서 그렇게 흔하, 흔해 빠진 걸 하다니.
Attackers need to locate and defuse as many bombs as they can.
여기선 할 수 없는 걸 해봐야지.
어, 이걸?
저런 거. 그래, 저런 거.
뭐야 저거 왜 팀킬해 갑자기.
흔하지 않은 거. 응? 히히. 뒤지니까 좋냐? 아, 근데 그 와중에 와꾸 존나 빠았네. 달려라 달려라 <coughs> 달려라 허니. 아니? 흐! 흐! 까비! 어나 씨발 개새끼가. 아니 뭐야, 언제 나왔어?
여기 A 아무도 없어요. 응?
에, 잡았는데요.
에이, 재미없네. 안녕 친구. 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 팔딱. 아니, 오, 이게 헤드가 안 맞냐.
슉. 너무 짧게 던졌나?
가자! 으아! 받아라! 으아! 으아! 이야! 으아! 으아!
피가 쓰러져 있어. 죽여.
어, 야, 신문한다.
오, 각인데, 이거?
그렇지.
그렇지.
이히히. 은희, 한 번 더 신문. 잘했어. <laughs> 야, 주변에 둘러.
예.
오! 오!
아이 멍청아.
아!
<laughs> 어딨어? 헉, 여기 있네? <laughs> 아, 레드핑으로까지 알려줬는데 저걸.
아니, 참새야. 뭐하냐.
예.
잠깐만, 참새 뭐해?
참새랑 교감하고 있어.
교감해야지, 어? 아!
아니.
아!
음, 헬로.
아!
이 자식이 그냥. <laughs>
정말 좋아요.
오, 예.
흐어! 뭐야 이거 어떻게 이기고 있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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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오, 녹두가 레식을 켰어.
어, 나왔어.
어, 녹두! 오, 믿고 있었다고 시벌. 아니, 어, 트위치다!
색까지.
트위치다! 오, 잡았다.
어, 잘했어.
끝!
아니, 못했어.
이!
아닌데.
빠뿌삐뿌빠. 으차! 으아차차차! 다다다다다다다다! 으아! 잡았다! 다다다다다다! 아우!
Hey, you. You're finally awake.
발견네. 어우. 제일 쓸데없는 삼인방이었다.
개노답 삼형제.
난 저격총에서 이걸로 바...
이거 도뱀에서 가고 있어요 하나.
Attackers drop the defuser.
씨발!
알아? 몸에 가려서 안 보였어요. 왜 죽었어 거기서? 왜 나왔어?
<laughs> 난 전투 중인지 몰랐다.
딱 전투 정도 아니었어. 그냥 얘가 출등에 프리파이어 갈겼는데 니들이 얻어 걸린 거임.
젠장.
아이고.
외부에서 외부에서 아웃 아웃.
되겠다.
Attackers activating defuser.
그렇지.
그렇지. 뭐야 얘네 왜 이리 많아?
그래 아이고.
응.
야호!
아 시끄러. 쳐.
어이 어이 어이, 자네 에임이 상당히 안 좋군.
응. 그걸 이제 알았나?
다운이야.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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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흠, 이 녀석.
어? 어?
어?
다 죽었다.
어?
저걸? 저디?
이걸 뒤 어차피 얘라도 좀 끝내자.
어? 어떻게 어떻게 이긴 거야?
뇌절해서.
예. 이거 바로 내절의 힘.
Good! 야 등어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와이 와이.
이거 있잖아.
어. 아니.
<laughs> 걱정마, 내가 복수해줄게 참새야. 어, 부상!
Defender
카! 아이, 이 자식이 내 걸 뺏어가!
Defender has left the area of operation.
빠뽀빼 빠뽀빼 빠뽀빼.
Defender is exposed.
아니, 저 말하기 전에 생각하고 그, 그 글자 그 말하기 전에 생각했나요? 그것처럼 생각하고 말하는
Defender is
말하기 전에
거지.
approaching a kill zone.
생각했나요?
Defender.
조심하자.
어!
넌 내절하지 말자. 응.
괜찮아 괜찮아, 난 사다.
일단
탭 누른다고 못 봤어요. 다시 보여주네.
자식아 그건 찍었어야지.
걱정 마요, 지금 찍었어요.
아, 깜짝이구만.
와, 에이 부들거리는 거 봤냐?
잘 봤습니다.
정말 멋진 부들거림이었어요.
그게 뭐지? 이상한 사람.
부들부들. 니네 소리 왜 이렇게 작냐?
그럼 네가 소리를 키워.
기다려봐.
응.
키우려고 하다 한다 이거.
그래, 수익 키우면 되지.
소리 키우려고 한다 이거.
키우세요. 두 번 키우세요.
키우려고 한다고 씨.
알겠어요.
키웠다.
왜 그래?
말해보세요. 말해보세요.
싫어요.
싫어요.
부적에 이제 오리 있거든.
오리, 오리와 눈먼수.
오리?
이상한 뭐 어?
오릭스. 오릭스.
오리와 눈먼수.
야, 어디서는 오리와 눈먼습 하고 있고 어디서는 오릭스 하고 있고 난리가 난리.
우와. 근데 왜 우린 매번 매번 연장으로 가는 걸까?
몰라. 너 때문이야.
아직 연장 아닌데.
연장이잖아.
연장인데.
그래, 내가 잘못했네, 씨발.
그래, 니 겁나 잘못했다. 왜 그랬어, 도뱀아.
왜 그래?
왜, 왜 애 갖고 놀려, 도뱀아. 진짜 나쁜 애죠. 에헤, 우리가 시끄럽다니 이게 정상이야.
아이씨.
야, 야 다른 데 가봐.
허!
존나 시끄러워.
아, 깜짝아. 미안. 내 미안해. 비켜, 이씨.
오, 그,
가져가자. 어? 안돼, 못 가져가! 안돼, 못 가져가!
뭔데, 이거, 뭐.
야, 다른 애가 이- 그 뭐지 여기로 들어오면 그 터트리자. 어, 뭐야 저거? <laughs> 뭐야 이거? 야, 뭐야 이거?
Defender has left the designated staging area.
미친놈아, 그게 긴장해.
아, 무섭다.
Defender exposed.
매우 무섭다. 어, 어, 뭐야 저거 저기 쓰러져 있냐?
어, 나도 무섭다. 네 에임 너무 무서워. 살려줘. 언제까지 그걸 봐야겠니?
Hmm.
이거나 먹어라! <laughs> 보고 런 때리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아, 아, 오늘 게임 재밌었고요. 여기까지 합시다.
아, 여기까지 합시다.
야, 야, 도뱀아 그거 해야지. 이제 아웃트로 구독과 좋아요.
진짜 여기까지.
아니, 좆까.
<laughs> 아, 왜?
<laughs> 좆까세요.